네, 헌재는 지난 금요일 헌법재판관 여덟 명의 전원 일치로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 파면을 선고했습니다. 탄핵 선고 이후 부산 정가에 미칠 파장 짚어보겠습니다. 신라대 행정학과 박재욱 교수 저희 스튜디오에 나왔습니다. 예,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자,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음.
아마 주말 동안에 많은 국민들이 수도 없이 돌려봤을 겁니다. 팔 대 영, 이 전원일치 결정부터 어떻게 평가하시는지요?
이게 뭘 헌법학적으로 또 해석하는 시각이 또 다르게 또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정치학적으로 이렇게 파악하기에는 헌법 위에 국민이 있다.
예. 음.
한마디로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헌법이라는 것이 국민 어떤 주권 재민에서 나온 거거든요.
예.
그리고 그런 원칙을 확인했고, 우리가 팔십칠 년도 헌정체제의 계속적인 유지, 그다음에 우리 민주주의 정치가 계속 유지되어야 한다는 그런 원칙들, 그다음에 법치주의, 그리고 삼권 분립, 이게 상당히 이 모든 내용들이 다 포괄적으로 이 내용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다음 특히 계엄 저지가 이게 우리 시민들의 어떤 그 저항, 그다음에 그 국경의, 군경의 그 어떤 소극적인 어떤 태도 이런 것 때문에 됐다.
예. 예.
덕분이란 말을 썼거든요. 이 덕분은 사실은 이 법률적인 용어가 아니죠.
음. 예.
덕분이라는 것은 가치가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나라의 어떤 국민들의 후원 의지를 헌법재판소가 인정하고 그것을 확정한다.
음, 음. 예. 어.
그, 그런 의미고요.
음.
또 이 탄핵 찬성뿐만 아니라 이 반대, 탄핵에 반대하는 어떤, 어떤 보수 세력이라든지 대통령 측의 변호인들 주장도 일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야당이 이제 그, 무, 그 줄 탄핵이라 그럽니까?
음.
탄핵권을 너무 많이 행사했다든지, 그다음에 입법권을 너무 무리하게 어, 시행했다든지, 그다음에 예산 과정에서 사실 어, 그다음에 단독으로 처리한 부분에 대해서도 언급이 있었습니다.
예.
이건 다시 말해가지고 소수나 또 다른 어떤 대통령 측 요구, 그 주장도 일부 담고 있어요. 그 이거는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가 공화주의적 원칙, 우리가 다양한 이해관계라든지 다양한 시각을 가진 사람도 또 우리가 포괄해서 간다는 공화주의적 균형감을 상당히 저는 읽었습니다.
예. 음. 예. 어, 어. 예, 예.
판결문에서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상당히 이 요번에 어, 그, 그 헌법재판소의 판결문은 우리나라 헌법 어떤 발전사에 있어서 굉장히 획기적인, 이정표적인 내용을 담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어. 획기적이라 말씀하셨는데 직후에 이례적이다라는 말도 많이 나왔었어요.
네. 음.
왜냐하면 이게 보여지는 단어들이 말씀하신 대로 이 법리적인 그런 단어의 그 선을 넘어선 다소 이제 감정적인 단어의 느낌들도 있지 않았습니까?
상당히 이례적이죠. 예. 예. 네. 단순한 감성이라보다는 가치 판단이 들어간 거죠.
예.
그러니까 민주주의라는 것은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지 않습니까?
음, 예. 네.
그 가치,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떤 우리가 헌법적 가치를 이번 어, 단순한 윤 대통령의 탄핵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행정체제의 가치, 이념, 이런 정신을 갖다가 헌법재판소가 이번에 인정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판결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음. 예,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육 대 일과 육 대 이나 칠 대 일과는 또 다르죠. 같은 파면이어도.
굉장히 다르죠. 만약 육 대 이라고 한다면 그 반대 세력 쪽에서는 그걸 상당히 빌미로 해가지고 승복하기 어려운 어떤 태도를 보일지, 보일 수도 있겠다.
예. 그렇죠. 음, 음, 음. 예, 예. 또 다른 분열을 낳을 수도 있는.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 분열을 막기 위해서라도 헌법재판소는 어, 그 완, 만, 그 만장일치라는 형식을 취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예, 예. 그 무엇보다 탄핵 정국에서 극심한 분열과 갈등, 음. 이것이 가장 큰 문제였고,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우리 국민 신임 통합은 어떻게 이루어진 것이 옳을 것인가? 이제 과제 어떻게 좀 보십니까?
그 저는 좀 다행스러운 것이 이제 그 헌법 <laughs> 판결 이후에 사실 내란까지도 걱정할 정도 아니었습니까?
예. 음, 네네.
근데 바로 적극적으로 여당이 그 비대위원장, 권영세 위원장이 승복 의사를 밝혔고, 생각보다 저게 그 탄핵에 반대하는 그 세력들, 이런 분들도 어 조금 침묵을 지킴으로 해서 어느 정도 우리나라에 있어서 민주주의가 그래도 아주 그 악화된 상태, 그 막장으로 가지 않는 그 어떤 것을 보여줬다면서 나는 좀 나름대로 평가를 제가 좀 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예, 예. 음, 예. 음, 어. 가볍지 않았다라는 거죠. 예, 예.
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상당히 극격한 어떤 감정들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재판 결과에 대해서 어쨌든 자발적이든 아니면 그냥 비, 비의도적이든 간에 거기에 대해서 순종, 순응을 했다는 거.
음. 예. 음. 예, 예.
이게 또 우리가 상당한 정도의 그 다른 측면이 아닐까, 한국의 민주주의라는 것이.
어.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이 지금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 적대, 그 진영 간의 적대감이라든지 어떤 그 양극화 문제는 해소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래서 이 문제는 앞으로 어, 정치적으로나 제도적으로나 그다음에 정책적으로 계속 어, 풀어갈 수 있는 방안을 모색을 해야 되겠고요.
음. 예.
지금 왜 그러냐면 우리가 내부적으로 보면 이렇게 어려운 문제도 있지만 대외적으로 세계 무역 위기 같은 것이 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안보 부분까지도 저 걱정되는 부분이 한미 상호 안전보장 그 방위 조약 같은 거, 뭐 그런 부분까지 만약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어, 개정을 하겠다든지 수정을 하겠다면 상당한 위기감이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가 내부적으로 단결을 해야 되고 합심하지 않으면 이 어려운 그 세계 경제 정치 질서에 지금 큰 변화가 오고 있죠.
음. 예. 대응할 수 없다는 거죠. 지금 상태로는.
네, 그래서 우리가 내부적으로 지금 힘을 모아가지고 대응을 해야, 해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양극화 문제나 적대감 해소는 매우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예. 음. 지금 방금 말씀하신 대로 경제 문제.
네.
부산시도 긴급 간부 회의를 열었어요.
네.
지역 경제를 당장 좀 살리기 위한 어떤 그 어떤 지금 대응들이 좀 필요하겠습니까?
음. 그래서 지금 그 우리가 관세 전쟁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기존 관세 십 퍼센트에다가 지금 추가 관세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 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이거는 사실 말해가지고 미국이 <clears throat> 그 세계 경제 무역 질서를 완전히 바꿔놓겠다는 겁니다.
네.
지금 미국 안에서도 난리가 났죠.
네.
왜냐하면 미국에서도 물가가 상승하게 되고 인플레가 지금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렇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가 어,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온다면 저희들 입장에서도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특히 불경 지역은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이 그 관세를 지금 크게 어, 올리고 있는 우리가 자동차, 철강, 그다음에 석유화학 제품들 직접 제조업이 굉장히 밀접되어 있어요.
음, 음. 예. 직접적이죠. 예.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굉장히 그 우리 부산시뿐만 아니라 그 울산, 경남이 합심을 해야 되고, 우리가 맨날 불경 그 협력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이번 기회에 적극적으로 삼 개 시도가 이 그 우리 제조업 분야, 그다음에 중소기업자, 그다음에 중소 우리 자영업자들 굉장히 타격이 큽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 부분을 불경 협력과 연대를 위한 하나의 모델로서 좀 갔으면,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어. 음.
제가.
불경이 지금이야말로 협력을 할 때다라는 거고.
네, 정말 합심을 했 때가 아닌가.
그렇죠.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그 무엇보다 윤 전 대통령의 그 공약 사업들, 산업은행 이전이라든지 또 지금 시가 추진하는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 동력들이 많이 떨어, 가덕신공항 얘기까지 나옵니다.
음, 음.
어, 이건 지금 그 앞으로 조기 대선 국면에서 정책적으로 제안이 돼야 될 텐데, 예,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 지금 대선 이제 사실은 차원 국민을 들어간 셈이고요.
예.
예비 후보도 좀 등록을 받고 있고 이런 상태인데, 아, 이런 상황에서 사실 지금 특별법이 위반되거나 그다음에 산업은행 이전 이야기는 조금 실현 가능성이 좀 떨어진다고 보겠습니다만은, 어, 우리가 불경이 갖고 있는 지역적인 특성이 뭐냐면, 이게 과거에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이후에도 보면 상당한 정도로 그때 여-, 그 보수 쪽의 표심이 그, 그다음에 진보 쪽으로 이렇게 민주당 쪽으로 간 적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투표의 어떤 가변성, 탄력성이 굉장히 보수, 그 투표 성향에 그 강한 지역이거든요.
음. 크, 크죠.
예.
민감하고, 예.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저희들이 뭐 이 우리는 현안 문제를 좀 풀어갈 수 있지 않겠나.
음. 음, 음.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단 우리가 지금 그 저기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은 국회 이미 그 소위에 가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거를 적극적으로 여야 간의 경쟁을 좀 시킬 필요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부분을 뭐 우리가 표를 지금 어느 쪽으로 줄지 모른다.
예, 예.
불경이 긴장감 줘야죠.
긴장감을 줘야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입법 경쟁을 시키는 방법이 하나, 또 투트랙인데, 그러면서 동시에 그 대선 후보들한테 공약으로 채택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어, 저희들 갖고 있는 유권자들은 표가 힘입니다.
예. 어, 어. 예. 예.
이게 파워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입법, 우리가 대선 공약에다가 반드시 명확하게 이 부분을 넣도록, 어, 투트랙으로, 그러니까 입법 경쟁시키면서 대선 공약에다가 이 부분을 하는 전략이 저는 좋지 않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음. 짧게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 부산 민심의 향방에 대한 최근에 이제 바로미터가 김석준 교육감의 당선이었는데 열여섯 개 구군에서 다 승리를 했어요.
네.
향방을 어떻게 좀 보십니까?
일단 뭐 저기 교육감 선거제도 좀 개선되어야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이거는 뭐 매번 교육감 선거 때마다 느끼는 얘기입니다만은 우리처럼 이렇게 교육감 선거를 따로 하는 경우가 드뭅니다.
음. 네.
또 한 가지, 이 탄핵 국면에서의 교육감 선거다 보니까 어, 이 정당 공천이 이미 배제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선거는 뭐 공청회도, 그, 아니, 토론회도 못할 정도로 여야 간에 사실은 보수 진보 간에 색깔이 너무나도 진했을 뿐만 아니라 공방이 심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이 선거 결과가 찬반 여론이 탄핵에 대한 찬반 여론하고 어느 정도 밀접 그 관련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음.
그래서 어, 이런 경향은 앞으로 보면 대선이라든지 내년 지방선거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제가 보면 장기적으로는 내년 지방선거까지도 이, 어, 타, 이, 그 탄핵에 대한 어떤 그 찬성을 했던 세력과 탄핵 반대 세력 간의 어떤 좀 대치점이, 대척점이 유지가 되지 않을까.
어. 예. 음. 예. 어, 그 구도는 이어질 것이다라는 거죠.
네, 이어질 것이다. 네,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 때도 그와 같은 현상이 나타났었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음, 음.
뭐 거기 비추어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큰 선거가 연속으로 가잖아요.
있죠.
예, 예.
예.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그 앞으로 이제 대한민국의 개혁 방향과 아, 가장 큰 민주주의의 우리의 과제는 무엇인지 한 말씀 끝으로 정리해 주시죠.
음. 저는 그 개혁 그 과제를 분권화, 키워드는 기, 분권화입니다. 대통령 권력 구조도 분권화.
예.
그다음에 국민들한테도 그러니까 법안에 대한 어떤 발의권을 줘야 됩니다. 발안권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분권화의 어떤 초점이 세 가지 차원이라고 봐지는데, 권력 구조의 분권화, 그 두 번째는 국민에게 국민도 또 헌법이나 법률을 발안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거.
네, 네. 음.
세 번째는 지역 분권입니다.
음.
지역 분권에 있어서 이번에 개헌 문제 나오지 않습니까?
예.
지역의 입장에서는 반드시 헌법에다가 지역 분권, 지방 분권이라는 것을 헌법 일 조에 우리가 명시시켜야 되고, 프랑스처럼요.
예.
그다음에 우리가 지역의 대표로 구성된 상, 양원제.
네, 네. 음.
우리 미국이나 독일이나 프랑스는 이 지역 대표로 구성된 상원을 갖고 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선진국을 가기 위해서는 그와 같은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말씀 오늘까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신라대 박재욱 교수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